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3월 3일 화요일이고요. 카지노가 이제 이번 주까지 휴장이라고 하네요. 역대 두 번째인데, 그래서 제가 이제 기차 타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볼 일이 있어서 볼 일을 보고 왔습니다. 기차 타면서 창밖 영상 좀 찍어봤고요. 같이 여행하면서 저랑 이제 담소나 나눈다 생각하시고 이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 이제 그 강원랜드 카지노 첫 번째 휴장일이 언제인지 생각나시나요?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2012년 4월 달이었어요. 근데 이때 당시에 제가 좀 저한테 재밌는 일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제 경험담 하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은 제가 정말 겪은 일입니다. 제가 직접 겪어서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말씀이에요. 제가 이제 카지노를 처음 접한 게 이제 지금 하이원 골프장에 있던 그 스몰 카지노 있잖아요. 스몰 카지노가 이제 메인 카지노로 지금의 현재 자리로 옮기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제 제가 카지노를 처음 왔으니까 아마 2003년쯤 됐을 것 같아요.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어쩌다 한 번씩 놀러 오는 단계였는데 이게 어쩌다 보니까 이제 2007년부터는 완전 도박 중독자로 제가 바뀌었어요. 그래서 한 3년 만에 있는 거 다 털어 먹었고, 근데 이제 다 털어 먹어도 도박 중독자가 됐으니까 어떡합니까? 도박은 계속 하고 싶잖아요. 특히 바카라. 진짜 바카라 못 끊겠어요. 그래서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자리 파는 게 있었어요. 아침에 ARS 번호가 좋으면 자리를 팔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오면은 사람들이 그 자리 장사하시는 분들이 몇 번이나 해갖고 물어보면 이제 몇 번이다 그러면 어느 자리 잡아달라 이런 게 있었는데, 그래서 저도 이제 ARS를 신청을 했었고요. ARS 신청해서 좋은 번호가 되면 이제 주말이나 평일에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좋은 번호가 되면은 랜드를 왔어요. 와갖고 이제 자리를 팔고, 그 다음에 제가 갖고 있는 돈하고 합쳐서 자리 판 돈하고 제가 갖고 있는 돈 합쳐갖고 이제 10단이나 이런 데 가서 또 게임도 하고 그런 식으로 게임을 했었는데, 아무튼 이제 제가 그때도 이제 한 160 몇 번이었던 것 같아요. 한 100 몇 번 돼서 이제 아침에 카지노로 왔는데 이렇게 그 자리 장사 하시는 분들이 또 물어보더라고요. 안면 있는 분도 있고 그런 분들이 좀 있었는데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갖고 오늘 몇 번이냐고 하니까 160 몇 번이라고 하니까 그러면 자리 팔 거냐 그러길래 그렇다고 자리 팔고 게임 좀 있는 거랑 보태서 할 거라고 했더니 오늘은 이제 자리 팔지 말고 일 한번 해볼 생각 없냐는 거예요. 그래서 일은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그냥 한 슈 동안, 한 슈나 길면 두 슈인데 앉아갖고 칩이나 놔주면 되고 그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얼마 줄 거냐 그랬더니 30만 원 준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럼 자리는 어떻게 할 거냐 그랬더니 자리는 그 다음에 자기가 알아서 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일단 제가 생각해 보면 자리값 30만 원 받고 그 다음에 일이라고 하는, 속칭 일이라고 하는 거에 30만 원 받고 60만 원 받잖아요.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돈하고 하면 오늘 게임 시드가 좀 되겠다. 완전 thank you죠. 그래갖고 이제 알아서 한다고, 응? 할 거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그러니까 자기를 따라오라는 거죠.
그래서 따라간 데가 이제 어디냐면, 이제 지금은 좀 구조가 바뀌었어요. 지하 주차장이 생기면서 구조가 바뀌었는데 옛날엔 야외 주차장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표 끊는 데서 나가면 옛날에 앞에 광장 같은 게 있었어요. 그래서 광장에서 쭉 가면은 뭐 야외 주차장 들어가는 계단이 있었고 올라가는 계단이 있었고 그 오른쪽엔 농협이 있었고 왼쪽엔 그 계단 옆으로 이제 도박 중독센터가 있었고 그 광장 같은 데 보면은 그 벤치 같은 게 있었어요. 근데 따라오라서 간 데가 이제 그 광장에 있는데 농협 앞쪽에 있는 이제 오른쪽 편에 있는 벤치로 가니까 한 열 몇 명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열 몇 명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같이 저랑 그 일을 할 사람들이었어요. 그러니까 열 몇 명 정확하게 쩐주가 한 명 있었고, 그 다음에 저 데리고 간 형님, 그 다음에 같이 이제 일할 사람들 해갖고 토탈 이제 14명이죠. 14명이 있었고, 뭐 일하는 사람들은 쉽게 얘기해서 이제 13명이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제 자리를 8피트, 그러니까 8피트 2번을 잡으라는 거예요. 근데 8피트 2번이 지금 어디냐면 그 우리가 이제 보통 게임하러 갈 때 보면 신관으로 들어가잖아요. 입구에서 들어가갖고 오른쪽으로 이제 쭉 뭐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4층으로 쭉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쪽으로 안 가고 그냥 그 옛날 카지노 쪽 방향으로 쭉 가시면 뭐 지금 이제 캐리비안 포커 있는 자리가 옛날 8피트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제 그 흡연실이 있는데 흡연실에서 나와갖고 오른쪽에 테이블이 두 개가 있으면 그 두 번째 테이블이었거든요. 거기가 8피트 2번이었는데 거기를 잡으라는 거죠. 그래서 7명, 그러니까 이제 저처럼 번호된 사람들이 7명이 있었고 번호 안 되신 분들이 또 있었어요. 그런데 하여튼 총 이제 그 일하는 사람 13명이었죠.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이제 얘기를 하고 다 돈을 주더라고요. 얼마씩 줬냐면 90만 원씩을 주더라고요. 90만 원씩을 받고 저같이 이제 번호 빨리 된 사람들은 이제 그 자리로 이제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입장 시간이 돼서 입장을 했죠. 그때 10시 입장이었잖아요. 10시 입장을 딱 해서 갔더니 갔는데 제가 들어갈 때 딱 보니까 벌써 그 말구 쪽에 자리가 차 있는 거예요, 한 명이. 그래서 이제 거기 못 앉는 사람도 있었죠. 그러니까 한 명은 자리가 안 돼서 못 앉는 사람, 그러니까 그 못 앉는 사람하고 그 다음에 같이 조로 움직이기로 했던 사람은 일단 일에서 제외가 됐어요. 근데 나중에 알아봤더니 이제 그 말구에 앉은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여기 왜 앉았냐고, 번호 엄청 빨랐을 텐데 그랬더니 전날 거기 슈가 엄청 좋았다는 거예요. 그래갖고 이제 자기랑 그 젊은 친구였는데 자기랑 자기 여자친구랑 그 돈을 좀 많이 땄다는 거죠. 그래갖고 하루 더 게임을 하는데 이 자리에 앉아갖고 이제 게임을 하려라고 마음을 먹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거기 앉았다는 거예요. 아무튼 뭐 그렇게 돼갖고 이제 그 못 앉은 그 한 분하고 그 다음에 뒤에 같이 일하게 했던 분들은 이제 그냥 가셨고, 뭐 경비는 챙겨 받았는지 모르겠어요, 그때는. 하여튼 그렇게 가셨고, 나머지 이제 그 쩐주랑 12명이 거기 이제 같이 게임을 하게 됐어요. 근데 제가 가운데 자리에 앉았었고 쩐주가 내 뒤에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게임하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었냐면, 쩐주가 저한테 이제 플레이를 가라, 뭐 banker를 가라 라고 얘기를 하면은 제가 이제 플레이나 banker를 가요. 그러면 나머지 앞에 앉은 사람들이 쭉 배팅을 해요. 그럼 뒷전들이 이제 배팅을 쭉 하는 거예요.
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을 진행하기로 하고 이제 했었는데, 처음에 이제 제가 생각나는 게 슈가 진행이 됐는데 옆으로 한 4번 정도가 나왔어요, 옆줄이. 그래서 그 말구 쪽은 이제 그때부터 줄을 타갖고 뭐 몇 번 먹었어요. 그게 한 7개, 8개 정도 나갔을 거예요. 근데 우리는 그때까지 배팅을 한 번도 안 한 거야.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 가만히 있으니까 뭐 딜러는 좀 약간 이상하죠. 분위기가 이상하고 앞에 앉은 애들 배팅 아무도 안 하고 페이도 뭐 거의 다 비슷한 금액들 했고, 물론 뭐 자기 돈 있는 사람들은 티 안 나게 하려고 조금 보태갖고 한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얼추 다 비슷한 금액들 페이를 했었고, 그리고 뭐 어쩌다 이제 뒷전권 한 번씩 받아주고 이런 상황이 있는데 한 열 몇 판 정도 지났는데 저한테 이제 배팅을 하라고 지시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배팅을 했더니 나머지가 우르르 다 배팅이 된 거죠. <laughs> 이것도 진짜 웃긴 상황이잖아요. 아무도 배팅을 안 하고 있는데 아무도 배팅을 안 하다 갑자기 배팅이 들어가고, 뭐 그러니까 나머지 그 6구멍이 배팅이 훅 들어가는 거죠. 이런 상황도 좀 웃기고 아무튼 그랬었는데, 그때 이제 제가 생각나는 거는 첫 배팅은 일단 말구는 일반 애들이잖아요. 우리가 아니라, 우리 같은 이제 일행들이 아니라. 근데 배팅을 다르게 했어요. 다르게 했는데 뭐 당연히 저희가 먹었죠. 그래서 이제 처음엔 먹고 나서 막 그렇지 막 이러고 막 그냥 분위기 좋았어요. 화기애애하고. 그렇게 해서 보통 이제 그림이 처음에 옆줄이 7개, 8개인가 나간 다음에 악어이빨이라고 하잖아요. 보통 맞추기 어려운 그림이 나왔는데 그 그림을 진짜 희한하게 한 열 몇 판을 다 맞추는 거예요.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. 말구도 진짜 우리랑 같이 가면 먹고 죽으면 뭐 자기 혼자 가서 죽고 이러니까 말구까지 이제 같이 가는 거예요. 그때 상황은. 그러면 쉽게 해서 한 열 몇 판을 그냥 올로 가서 다 맞춰버리는 거예요, 테이블이. 그랬더니 딜러가 이제 가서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때 그 과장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니까 뭐 과장도 계속 보더니 좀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거예요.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우리도 뭔가 분위기가 좀 이상한 거죠. 이제 아, 이거 좀 이상한데? <laughs> 라고 하면서 옆에 사람들끼리 이제 같이 일어나고 수근수근 대고 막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. 그랬더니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담배를 피자라고 하시더라고요. 담배를 피자라고 해갖고 일하시는 분 중에 그래도 담배를 피러 나간 거예요. 나가갖고 이제 흡연실에 딱 갔죠. 가갖고 이제 그 처음에 저한테 이제 그 우리를 모았던 그 형님 있잖아요. 그 형님한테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, 지금 뭐 좀 이상하지 않냐라고. 응? 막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겠다고 지금 <laughs> 이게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다고, 저 새끼 게임 졸라 잘한다고, 미친 새끼 아니냐고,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좀 약간 이상하다. 근데 지금까지 강원랜드 카지노에서 그런 일이 한 번도 없었어요. 뭐 사기 관련된 뭐 도박이라든가 이런 것들 한 번도 없었고, 그 전에 얘기 나왔던 게 뭐 VIP에서 중국인들이 와갖고 뭐 옷 소매로 뭐 카드를 바꿔치기 해갖고 이랬다는 얘기는 한 번 있었는데, 그 전까지만 해도 뭐 사기 도박 뭐 우리가 이런 거에 대해 얘기 들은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저 새끼 게임 졸라 잘하는 새끼라고, 차라리 씨발 나도 말구처럼 앉아갖고 저 새끼만 따라갔으면 떼돈 벌었을 거라고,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막 그러고 했어요. 일단은 뭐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아이 뭐 이상 없겠지 생각하고 이제 다시 또 다리에 앉았죠. 앉아서 게임을 계속해서 진행을 했는데 이게 그때부터도 계속 맞추는 거예요. 그냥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씨발 좀 한두 판 틀려주면 되는데 이게 계속 맞추는 거예요. 한 스물 몇 판을. 그러니까 뭐 그때부터는 이제 뭐 차장까지 내려온 거죠. 차장 내려와서 계속 카메라 들고 카메라 보면서 이제 위에랑 뭐 통화하고 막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땀나더라고 진짜로. 와 이거 뭐 속된 말로 와 좆됐다 싶은 거예요 진짜로. 와 이러다 뭐 정지 먹는구나 오늘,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근데 그래서 이제 또 그 담배 피러 또 나갔죠. 다들 담배 피러 나갔고 나가갖고 얘기한 거예요. 오늘 분위기 이상하다. 이거 좀 뭔가 이상하다라고 하니까 그 형님이 자기가 쩐주한테 물어보겠다는 거죠. 물어보고 뭐 그렇겠다고 하는데 어쨌든 뭐 물어본다고 하는데 그게 바로 뭐 피드백이 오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다시 또 앉았어요. 앉아갖고 이제 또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그 쩐주랑 이제 그 형님하고는 그 뒤에 이제 기계 쪽에 가서 한쪽에 가서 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갑자기 그 말구 옆에 있던 형님이 일어나더니 그 딜러한테 야 카드 줘. 어? 카드 줘 이러는 거예요. 그러더니 카드를 받고 흡연실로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카드 달라는 게 뭐냐면 그냥 자리 아웃시키겠다는 얘기잖아요. 그래갖고 이제 우리도 얼떨결에 이제 다 쭉 다시 갔죠. 그러니까 웃긴 게 뭐냐면 다 앉았다가 게임하려고 앉았다가 말구 옆에 형님이 야 카드 줘 그러니까 다들 일어나 나가고 또 그러니까 우르르 따라 나가고. 근데 이제 얘기를 들어봤더니 그 우리가 나간 사이에 뭐 그 과장하고 차장하고 와갖고 딜러랑 뭐라 얘기를 하면서 칩 지금 현재 몇 개 빠졌냐 뭐 이런 거 물어보면서 뭐 뭐라고 소닥소닥 하는데 분위기가 좀 안 좋다는 거죠. 그러면서 말구도 얘기하는 게 지금 분위기 좀 이상한 것 같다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. 아무튼 뭐 어떡합니까? 그럼 우리 뭐 다들 분위기 이상하니까 그냥 아, 더 이상 못하겠다고 그 형님한테 얘기를 했죠. 그리고 나갔어요. 나가갖고 처음에 만났던 그 자리에 가서 그 벤치에 가갖고 그 형님하고 쩐주라고 불러갖고 나오라고 한 거죠. 나오라고 했더니 쩐주는 뭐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왜 그러시냐고 뭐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아 좀 이상하지 않냐고 이거 뭐냐고 그랬더니 아 아니라고 오늘 게임이 좀 잘 돼서 그런 거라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튼 우린 더 못한다. 일단 더 못하니까 일단은 이거 가져가라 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돈이 그때 당시 이제 보니까 1인당 그 원금 빼고 한 600만 원 정도를 딴 거예요. 거의 다 600 정도 딴 거예요. 그리고 600 한 몇십만 원 된 거 같아요. 600 정도 된 것 같아요. 600 정도를 따고 나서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세요. 1인당 600만 원씩 12명이면 7,200이잖아요. 7,200을 딴 거예요. 그 짧은 짧은 순간 한 슈도 안 됐는데. 그래갖고 그 얘기하더라고요. 뭐 50만 원씩 빼고 이렇게 달라고. 그러니까 일단 50만 원씩 빼고 이제 나머지 그냥 줬어요. 거기서 다 주고, 그러니까 칩으로 줬어요. 아니, 환전도 안 하고 들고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. 그 칩으로 주고 나서 이제 쩐주는 가고 우리끼리 얘기했죠. 이거 어떤 상황이냐. 좀 그러니까 결국은 좀 이상하다. 오늘은 랜드 들어가지 말자. 뭐 이렇게 돼서 저는 그냥 그 길로 내빼서 집에 왔어요. 집에 왔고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, 그러니까 얼마 전에 아니고 이제 그러다 얼마 있다 보니까 뉴스에 나오는 거죠. 사기 도박 관련돼서 뭐 카지노가 문을 닫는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실제 휴장을 했고요. 뭐 이렇게 해서 그때 제가 아무튼 그때 당시 그 휴장할 때 거기에 있었던 그 사람입니다. 뭐 재밌었을지 모르겠는데 진짜 이건 진짜 있었던 일이고요. 앞으로 뭐 제가 카지노 이렇게 오래 다니면서 겪었던 일, 재밌는 일도 앞으로 영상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